할머니가 일 끝에 이렇게 꽃갈을 접어주시더라고요. 세 개를. 세 개 접어서 하나는 지갑에 놓으시고 하나는 휴대폰에 넣고 하나는 차에다 넣고 믿고 좀 세월을 낚으면서 가라. 그러면 막힌 돈 풀릴 것이고 나가는 돈도 좀 모아질 것이니까 믿고 그렇게 행동해라 라고 했는데, 예, 꽃갈입니다. 어느 분이 이제 점사를 보러 오셔가지고 이제 막 돈도 막히고 돈이 자꾸만 산, 샌대요. 일은 많이 하는데 사업을 하시는 분이. 그래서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? 라고 해서 제가 일을 해야죠. 일단 굿을 한 다음에 할머니가 일 끝에 이렇게 꽃갈을 접어주시더라고요. 세 개를. 세 개 접어서 하나는 지갑에 놓으시고 하나는 휴대폰에 넣고 하나는 차에다 넣고 믿고 좀 세월을 낚으면서 가라. 그러면 막힌 돈 풀릴 것이고 나가는 돈도 좀 모아질 것이니까 믿고 그렇게 행동해라 라고 했는데 삼, 사 개월 지나니까 오셨어요. 감사하다고. 어디서 돈 못 받았던 거, 어디서 떼인 돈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시면서 법당에다가 감사하다는 뜻으로 좀 올려놓고 가셨습니다. 뭐 아니다 기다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믿음을 갖고 한번 행동해 보세요. 막힌 돈 풀립니다. 나가는 돈도 세워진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세요. 근데 거기에다가 할아버지 비방이나 이제 이렇게 우리네처럼 이런 삶을 사는 사람한테 가서 이걸 진짜 비방으로 써주세요 하면 더 효과가 있겠지요. 본인들이 하는 것보다. 근데 그게 또 아까우시면 본인들이 한번 해보세요. 효과는 있습니다.